1945년 6월 런던의 한복판. 중령 브라운은 시계탑을 바라보며 초조하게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불안과 기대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전쟁의 상처는 깊었지만 그가 기다리는 사람에 대한 사랑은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습니다. 3년 전 브라운은 포로 수용소에서 탈출을 감행했습니다. 전쟁의 참혹함에 지쳐가던 그의 심장은 우연히 만난 젊은 여성 작가 주디스의 글에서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녀의 글은 그에게 용기를 주었고 그의 고독한 마음에 작은 빛을 비추었습니다. 브라운은 주디스에게 편지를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글이 그의 삶을 바꾼 만큼 그는 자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녀의 답장이 도착했을 때 그의 가슴은 설렘으로 가득 찼고 서로의 마음을 나누는 기쁨이 그를 감싸 안았습니다. 사랑의 감정이 깊어가자 브라운은 그녀에게 인물 사진을 요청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그녀의 아름다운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하지만 주디스의 답장은 그의 기대를 무너뜨렸고 그녀는 외모가 아닌 마음으로 사랑해주기를 바랐습니다. 브라운은 당혹감과 혼란 속에서 허탈한 웃음을 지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브라운은 기대와 두려움 속에서 약속의 장소에 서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두근거림과 함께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가 기다리는 주디스의 모습은 그의 마음속에만 존재하는 이상적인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한 여인이 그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브라운은 녹색 옷을 입은 그녀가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고 무의식적으로 그녀를 따라가고자 했습니다. 마음속에서는 주디스와의 만남이 다가오고 있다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에게 눈길 한번 주지 않고 지나쳤습니다. 순간 브라운은 그녀의 가슴에 장미꽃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성급함을 자책하며 그 여인 또한 주디스처럼 아름다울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리고 6시가 가까워지자 멀리서 가슴에 장미꽃을 단 여인이 아주 천천히 그를 향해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불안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드디어 그녀가 나타났습니다. 가슴에 장미꽃을 단 그녀는 브라운의 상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화상으로 일그러진 얼굴을 본 순간 브라운의 마음은 갈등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는 그녀를 모른 척 해야 할지 아니면 사랑을 지켜줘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브라운은 그녀에게 다가갔습니다.
잠깐만요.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결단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저는 브라운입니다. 당신은 주디스이지요? 그러자 그녀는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브라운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전 주디스가 아니고 페니예요. 저도 뭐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 조금 전에 녹색 옷을 입은 여자분에게서 부탁을 받았어요. 장미꽃을 달고 이 앞을 지나가 달라는, 그리고 저에게 말을 거는 분이 있으면 식당으로 오시도록 전달해 달라고 하더군요.
브라운은 페니의 말을 듣고 식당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자 아까 녹색 드레스를 입었던 주디스가 환하게 웃으며 그를 반겼습니다. 주디스는 부끄러운 듯 붉어진 얼굴로 말했습니다.
오늘 일은 절대 비밀로 해주세요. 당신을 실험했다고 말하지 말아주세요. 우리만의 비밀로 간직해주세요.
브라운은 주디스의 진심을 이해했습니다. 그녀의 외모가 아니라 그녀의 마음과 그를 사랑했던 그는 이제 그녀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전쟁이 남긴 상처보다 강한 진정한 사랑을 찾은 두 사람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외모나 조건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주디스의 시험은 브라운의 진심을 확인하는 동시에 사랑의 본질을 되새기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전쟁의 상처 속에서도 두 사람은 서로를 통해 희망과 용기를 찾았고 그 사랑은 더 깊어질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